안녕, 안녕, 크레마. 이제 너희 엄마 뱃속에 있는 지가 이제 어느덧 삼십이 주 차구나. 그래가지고 이제 그 요가 프로그램 하면서 같이 이제 오게 됐는데, 이 연극 보면서 이제 너희 엄마 생각 많이 하고 앞으로도 좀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줬으면 좋겠구나. 남은 기간 동안 뱃속에 잘 있고 출산할 때까지 건강하게 잘 나올 수 있도록 하자. 화이팅!
화이팅! 엄마는요?
여보 사랑해.
너무 기대돼요.
엄마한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엄마 사랑해요. <laughs>
아, 저희 딸이 예, 어버이날 기념해서 좀 해서 엄마 아빠 좋은 시간 가지라고 예, 티켓을 구해줘서 이렇게 오게 됐어요.
오, 엄청 좋은.
아, 민지야 고맙다. 사랑해. 너 때문에 이렇게 엄마 아빠 좋은 시간 갖게 해줘서 고맙고 여러 가지로 요즘 너무 좋아. <laughs>
민지 사랑한다. 좋은 사람 만나서 좋은 인연 만들어서 빨리 결혼하기 빈다.
Good morning, 저희같이 똑같은 다들 준비됐어? 예. 좋아, 시작해.
어, 잠깐 잠깐만 잠깐만.
왜, 왜?
조심해야지.
아, 맞다. 우리 이제 조심해야 되지. 현관문에 들어서면 날 반기는
뭐, 애 엄마는 커피 마시러 카페도 못 오니? 아, 애만 두고 나올 수는 없어. 나 돼지 같아?
왜 그럴까? 이유가 뭘까? 왜 그럴까?
형도 막 나 은수 가졌을 때는 막 다 해준다고 큰 소리 뻥뻥 쳤었어. <laughs> 어떻게 인간이 새벽에 축구 경기할 때는 알람 없이도 벌떡벌떡 잘만 일어나면서 애가 올 때는 귓구멍에 뭘 처박았나 하면서
제가 지난 육 개월 동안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데요. 부장님이 제일 잘하시.
아이고 아이고 또 달려서 이 곳까지 왔는데 얼마나 더 해야.
네가 날 처음으로 엄마라 부를 때 그때가 아직도 생생한데.
네, 시즌 원 비커밍맘은 태교 뮤지컬로 저희가 처음 공연을 올렸었는데요. 이번 시즌 투는 이제 온 가족이 함께 볼 수 있는 작품으로 어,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이제 작년에 이제 대학로에서 첫 장기 뮤지컬로 이제 론칭을 해가지고요. 이번 백암아트홀에서 이제 예비 엄마, 그 다음에 이제 결혼을 꿈꾸는 싱글부터 그 다음에 이제 아이 자녀의 이제 결혼을 앞둔 부모님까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이 이 비커밍맘 투라고 할 수 있습니다.